문제 읽기가 좀 그런데 한번 읽어보자. 왜냐면 이 문제는 중간에 생략된 말을 어떻게 찾느냐에 따라 다른 거야. 생략된 경우 42 이하의 서로 다른 두 자연수 AB의 최대 공약수가 3이므로 서로소인 두 자연수 MN에 대해서 A는 3n, B는 3n이라고 하면 M과 N은 13 이하의 자연수이다. 무슨 말 돼? 40까지니까 M과 N을 곱해서 M과 N을 3에다 곱하면 13 이하의 자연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지.
음,
그럼 M과 N이 서로 소이면은 M과 N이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3, 이 3만 최대 공약수가 된다는 말이야. 그러면 애들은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보자. A, B를 선택하는 경우는 서로 다른 두 자연수 MN을 선택하는 경우에서 MN을 자연수를 이제 선택했어요. 그치? A, B 앞뒤로 다르기 때문에, 좌표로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조합 문제가 아니라 순열이다. 그치? 순서상이기 때문에 순열 문제고, 경우에서 자연수 두 개를 선택한 경우에서 서로 소가 아닌 경우 여집합으로 풀어버리네. 그치? 그치? 서로 소가 아닌 경우를 빼버리면 다 서로 소겠다. 이렇게 풀어버린 거지. 13개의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자연수 MN을 선택하는 경우는 M, N을 선택하기 때문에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13P2가 될 것이고, 2의 배수 경우수가 6P2, MN이 3의 배수의 경우는 4P2, M과 N이 5의 배수 경우의 수는 2P인데, 여기 이거 이게 이제 가장 배수인 경우가 중복됨으로 서로 다른 두 자연수 M과 M이 서로 소가 아닌 경우의 수는 얼마이다 나왔는데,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중복, 이제 공배수를 뺀다는 거 아니야.
13P.
그럼 공배수를 살펴보자고.
네.
2와 3에 6, 2와 10에 10, 3과 5에 15 다 합해서 30인 경우가 있는데, 아까 M과 N은 13보다 작았기 때문에 애들과 애들은 없애주고 6하고 10 정도 10에서 봐야 되는데, 보니까 10의 배수는 10하고 20, 30인데 10밖에 없어요.
30.
두 개의 수를 동시에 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10은 숫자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10도 제외해. 그럼 결론은 뭐밖에 없다 봐라.
음, 6.
6의 배수밖에 없어요.
네.
그치? 그러면 6P2는 얼마야? 30. 4P2는 얼마니?
12.
12. 2P2는 2지.
4. 왜? 아, 그렇네.
그러면 여기는 지금 6의 배수니까 13에서 6의 배수는 두 개밖에 없어요. 6, 12. 얘도 그래서 뭐겠어? 이 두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하는 경우 몇 가지겠어? 두 가지야. 빼주니까 42가지가 나오네. 42가지가 뭐라고? 서로 소가 아닌 경우가 몇 가지라고?
42가지라고요. 그치? 42가지. 그럼 정답이 다 나왔네. 이거 아까 14, 12, 3, 12, 26, 156에다가 6의 배수 162에다가 42 넣어주니까 204 이렇게 정답이 나와버리네요.
음, 3, 13, 156, 204.
이해가 되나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여기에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뭐냐면 이거 찾는 거였어요. 이거 나의 배수 찾는 거야. 이거 구하면 다 쉬우니까, 그치?
음,
그래서 뭐 공배수 중복된다. 이거 공배수 빼는 거예요, 그치? 아, 공배수 아니라 공집합 빼는 거예요. 서로 같은 중복되는 경우 빼는 건데, 중복되는 경우는 2, 3, 6이랑 3, 5, 15, 2, 5, 10, 그 다음에 다 합해서 30인데 애들은 어차피 숫자가 없어서 뭐 제거하기 쉬워.
음,
근데 애는 왜 안 되냐?
아,
n은 6하고 10이라는 숫자 두 개에서 mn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중복이 되지만 n은 10밖에 없어요. mn이 같이 선택을 할 수가 없다고.
음,
그래서 n은 공집합에 그 공통의 집합에 같이 걸릴 수가 없는 선택사항이 되어버린다고. 6하고 12 중에서 mn이 선택하는 경우만 빼버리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